자, 워썬더 구월 메이저 업데이트 티저입니다. Sons of ATTILA.
Missile, six o'clock, low. Chaff flare, chaff flare.
첫 시작은 이미 devblog로 공개되었던 에프 십육 씨와 신규 전투기 미그 이십구 에스엠티가 등장합니다. 여기서 주목해볼 점은 미그 이십구가 드디어 알 칠십삼을 인티한 채로 등장했다는 점입니다.
Pull up, pull up, altitude, altitude.
그리고 최신 제트 전투기들의 경고음이 드디어 적용되었습니다.
Over G, over G, over G.
Предельный угол атаки. Предельная перегрузка. Опасное сближение.
Engine overheat.
Пуск ракеты.
레오파르트 투 피에스오가 우선 등장합니다. 그리고 이번 업데이트명에서도 알 수 있다시피 이번 티저의 주인공은 헝가리입니다. 그동안의 여러 언급에 따르면 아마 이탈리아의 subtree로 등장할 가능성이 높다고 보여집니다. 그리고 이미 이탈리아의 헝가리 장비들이 꽤 많이 있기도 하고요. 또 대전기 헝가리 장갑차, 뭐 지리니, 레오파르트 투 이 포, 링스 보병전투차, 티 칠십이 계열로 추측되는 전차 등등이 헝가리 subtree로 등장할 예정으로 보입니다. 여기도 헝가리 subtree로 추가될 것으로 보이는 헬기들, 그리고 뭐 채퍼럴 대공 차량 등등이 등장하며 이번 티저가 마무리됩니다. 네, 뭐 이 정도입니다. 뭐 신규 장비가 들어가 있긴 하지만 뭐 나머지는 거의 다 복붙이니까 또 일어나면 허! 하면서 어 뭐야, 작년 파이어 앤 아이스가 딱 떠오르는 그런 업데이트인걸? 하고 생각하실 수도 있겠네요. 뭐 이탈리아를 살려준다는 거는 굉장히 좋은 내용이지만 네, 뭐 그렇습니다. 많은 분들이 사실 실망하실 분들이 더 많을 것으로 예상되는데, 그래도 이런 뭐 전, 제트기의 뭐 경보음 이런 거 만들어준 소소한 디테일도 마음에 들고요. 미그 이십구 에스엠티라고 했는데 지금 있는 미그 이십구와는 또 다릅니다. 뭐 이게 등이 굽어있는 이제 추가 옐로우 탱크를 달면서 어, 유출 리스트나 대충 이제 살펴보면은 아마도 이제 에프 십육 씨처럼 대, 이제 대지상 능력을 조금 더 강화한 미그 이십구라고 보여집니다. 근데 이제 얘는 알 칠십삼은 아마도 인티한 채로 나오는 거 보니까 네, 그 부분에서도 이제 확실히 보강을 할 것으로 보이고요.
솔직히 말하면 아, 그 뭐 이젠 별로 감흥이 없네요. 업데이트 할 때마다 뭐 맨날 아 이번이 최악의 업데이트다, 이번이 최악의 업데이트다 뭐 이러, 이러다 보니까 너무 근들갑을 떨어서 그런지 네, 별로 뭐 감흥은 없는데 많은 분들이 썩 좋아할 만한 업데이트는 아닌 것 같기도 하고 또 그냥 늘상 있는 워썬더 업데이트 같기도 하고 네, 그렇습니다. 아무튼 뭐 이 정도입니다. 헝가리 서브트리 등장한다, 몇 가지 장비 추가된다, 뭐 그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네. 아, 시월 업데이트는 이거보다 더 볼륨이 작을 거란 말이야. 이 구월 다음에 시월 바로 업데이트를 또 하기 때문에 시월 업데이트는 또 뭐가 나올지 기대할 만한 게 있으려나? <laughs> 아무튼 그렇습니다. 지금 새벽인데 아침에 딱 일어나시면 어떤 장비가 나왔는지 보시겠네요. 지금까지 워썬더 소식 전해드리는 Mapi였고요. 어차피 여러분들 기다리신 거 케이 나인 어때요? 이거밖에 여러분들 어차피 기대 안 하신 것 같으니까 저도 그래요. 저녁에 보도록 합시다.